어떤 여성 승객이 밤늦게 택시를 탔는데요. 손에는 크리스피크림 도넛이 박스가 들려 있었습니다. 한참을 가고 있는데 택시 기사님께서 여성 승객에게 묻습니다. 치킨이에요? 아니요, 도넛이에요. 예? 뭐라고요? 치킨 아니고 도넛이라고요, 도넛. 택시 기사님이 예? 뭐라고요? 도넛이라고요. 빵! 빵! 택시 기사님이 다시 말합니다. 직진이냐고요? 직진이에요? 네, 방향을 물어본 것이었죠. 요한복음 또한 우리에게 어떤 방향을 가리키고 있는데요. 요한복음 전체 구조를 보면 우리는 그 방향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요한복음의 전체 구조에 나타난 그 방향을 먼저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요한복음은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은 프롤로그이고요. 2장부터 12장은 표적의 책이라 불리우고 13장에서 20장은 영광의 책, 21장은 에필로그입니다. 표적의 책에는 7가지의 표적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각 표적 다음에는 항상 어떤 오해를 푸는 담론이 나오죠. 영광의 책은 수난 설화라고도 하는데요. 예수님의 고별 설교와 기도, 그리고 십자가와 부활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요한복음의 특징 중에 하나는 이 표적의 책에 나온 7가지 초자연적 사건에 대하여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기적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 표적이라는 단어를 사용한 건데요. 헬라어로 말한다면 기적 두나미스를 쓰지 않고 표적 세메이온을 썼습니다. 이 두나미스와 세메이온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두나미스는 초자연적 사건과 그 능력 자체를 강조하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영어 단어 미라클입니다. 하지만 세메이온은 똑같은 초자연적 사건이지만 초자연적 사건이 가리키는 의미를 더 강조합니다. 영어로 굳이 말하자면 사인입니다. 두나미스는 보통 하나님의 능력과 권위를 강조합니다. 표적은 그 사건이 전달하고자 하는 더 깊은 영적 진리를 강조합니다. 그래서 이 표적, 세메이온은 단순히 기적 자체가 아닌 더 중요한 무언가를 가리키는 표지판과 같습니다. 화장실 표지판이 실제 화장실이 아니듯이 요한복음의 7가지 표적 또한 실제 무언가를, 실제를 가리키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단지 신기한 능력을 보여주기 위한 퍼포먼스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 7가지 표들은 무엇을 가리키고 있을까요? 하나하나 살펴보면요. 첫 번째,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사건은 종교적 형식을 상징하는 돌 항아리로는 진정한 기쁨, 즉 포도주를 만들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지요. 예수님의 보혈을 통해서만 구원이, 참된 기쁨이 우리 가운데 올 수 있다라는 메시지입니다. 여기서 가리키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종교적 형식을 넘어 참된 기쁨을 주시는 예수님입니다. 참된 기쁨은 예수님의 보혈을 통해서만 온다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줍니다. 두 번째, 왕의 신하의 아들을 치유하신 사건이 있는데요. 단순히 기적을 구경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신뢰하는 것이 참된 믿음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지요. 여기서 세메이온이 가리키는 것은 또 무엇일까요? 그것은 말씀만으로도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말씀을 통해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베데스다 못에 38년 된 병자를 고치신 사건입니다. 인간의 노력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으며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하다라는 메시지이지요. 이 표적이 가리키는 것은 무엇일까요? 인간의 무력함을 아시고 은혜로 구원하시는 예수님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인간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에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요. 오병이어 기적입니다. 물고기 5마리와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셨던 이야기죠. 이 초월적 사건은 무엇을 가리키고 있을까요? 영혼의 갈증과 배고픔을 채우시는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양식이 아닌 영생을 주시는 하늘의 떡이시며 그를 믿는 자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준 것이죠. 물 위를 걸으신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폭풍 속에서 바다 위를 걸으셨죠. 자연에 대한 통제력이 우리 예수님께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 표적에는 어떤 사인이 있을까요? 그것은 자연의 법칙을 초월하여 우리를 구원하시는 전능하신 예수님입니다. 인간의 능력이나 노력이 아닌 예수님을 영접할 때 비로소 구원에 이를 수 있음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나면서부터 맹인이던 자를 고치신 사건입니다. 눈에 진흙을 바르고 그 진흙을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니 맹인의 눈이 떠졌죠. 이 표적이 가리키고 있는 것은 또 무엇일까요? 영적 어둠을 밝히시는 세상의 빛이신 예수님입니다.
영적으로 눈먼 인간은 스스로 진리를 볼 수 없으며 오직 빛이신 예수님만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볼 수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준 것이죠. 마지막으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이 표적, 이 세메이온은 무엇을 가리키고 있을까요? 어떤 표지판일까요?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부활과 생명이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죽은 자를 살리신 분이시며 십자가 부활을 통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결국 7개의 모든 표적은 모두 예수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공통적으로 중요한 메시지를 하나 전달하고 있는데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를 믿는 자에게는 영생을 주시는 분이다라는 것이죠. 처음에도 이야기했지만 요한복음은 프롤로그와 에필로그를 빼면은 표적과 영광이 남습니다. 크게는 두 부분입니다. 표적의 책, 영광의 책이죠. 요한은 여러 가지 기적들 중에 7개의 표적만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7가지의 표적으로만 요한복음 전반부를 구성을 했지요. 그리고 그 표적 모두는 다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성경은 또다시 우리의 시선을 더 깊은 곳으로 이끌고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영광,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표적으로 계시된 예수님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7가지 표적은 모두 한 가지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가 믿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요한복음을 쓴 목적이기도 하지요. 그리고 그 믿음의 순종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의 부유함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당시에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랐지만 그들은 의도는 좀 달랐습니다. 어떤 이들은 빵을 얻기 위해, 어떤 이들은 병고침을 받기 위해, 또 어떤 이들은 단순히 기적을 구경하기 위해 예수님을 따랐죠. 이것이 어쩌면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이 아닐까요? 단순히 교회에 10년, 20년 다녔다고 해서 열심히 종교 생활을 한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건 믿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정성을 다하고 나름대로 애를 써도 믿음 없이는 결코 하나님을 참되게 경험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 일곱 번째 표적 가운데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요한복음 11장 4절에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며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그리고 이 표적에서도 예수님은 믿음을 언급하시는데요. 예수님께서 다시 11장 4절에 이 말씀을 하시고 40절에 오셔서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죽은 나사로를 살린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고 그 믿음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것이 이 표적의 목적이라는 겁니다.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의 풍성함을 누리는 것입니다. 현재의 삶 속에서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23번째 진리여행 시간입니다. 여행은 어디에서 어디로? From A to B라는 공식이 생기지요. 오늘 말씀을 통해 나타난 From A to B는 무엇일까요? From A는 죽음, to B는 부활입니다. 죽음에서 부활로입니다. 일부러 부활절 예배에 맞춘 것도 아닌데 너무나 기가 막히게 오늘 부활절 감사 예배에 이 말씀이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죽음의 영향력에서 벗어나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으로 나아가자는 것입니다. 베다니라는 작은 마을에 나사로와 그의 자매 마리아와 마르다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과 아주 친한 친구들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행복한 가정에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나사로가 병들었습니다. 점점 상태가 악화됩니다. 마리아와 마르다는 절박한 심정으로 예수님께 찾아와 이러한 소식을 전합니다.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그러나 예수님의 반응은 의외였습니다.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놀랍게도 예수님은 이틀 후에 이틀을 더 지체하셨습니다. 그리고 이틀 후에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이때 제자들은 오해했습니다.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예수님은 어렵게 베다니에 가셨습니다. 왜냐하면 베다니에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여있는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베다니에 도착했을 때 나사로는 이미 죽어 무덤에 있은 지 나흘이 지났습니다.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사람이 죽으면 그 영혼이 3일 동안 시신 주위를 맴돌다가 떠난다고 믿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하고 비슷한 전통을 갖고 있죠. 그래서 나흘이 지났다라는 이 표현은 모든 희망이 사라졌다라는 표현입니다. 의학적으로, 문화적으로, 그리고 유대교 종교적으로 나사로는 완전히 돌이킬 수 없는 죽은 것이었습니다. 마르다는 예수님을 맞으러 나갔습니다. 그녀의 첫 마디가 가슴을 찌릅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마르다의 말 속에는 실망과 슬픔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왜 더 일찍 오시지 않으셨습니까, 주님? 라는 질문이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너무나 위대한 역사적 선언을 우리 가운데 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그 말씀과 함께 그들은 무덤으로 갔습니다. 예수님은 무덤을 막은 돌을 옮기라고 명령하십니다. 마르다는 걱정했습니다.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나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이것은 참으로 현실적인 걱정이었습니다. 중동의 더운 기후에서 나흘이나 된 시스는 이미 부패가 시작되었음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예수님은 하늘을 우러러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큰 소리로 외치셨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그 순간 시간이 멈춘 듯 했습니다. 모든 눈이 무덤 입구를 응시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그리고 곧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습니다. 이 죽은 나사로 이야기, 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이 이야기 속에 우리가 눈여겨볼 단어가 하나 있는데요. 요한복음 11장 44절 말씀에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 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바로 수건이라는 단어 수다리온인데요. 이 단어는 성경에 4번밖에 나오지 않고 요한복음에는 딱 2번만 나옵니다. 그럼 여기 말고 요한복음 다른 곳에는 어디에 나왔을까요? 요한복음 20장 7절 말씀인데요. 또 머리에 썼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데 땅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무덤에 놓고 간 수건입니다. 무덤에서 예수님의 얼굴을 싸고 있었던 그 수건이죠. 이렇게 요한복음의 저자 요한은 수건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나사로의 소생 사건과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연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나사로의 소생은 예수님의 부활을 미리 보여주는 프리뷰, 예표인 것이었죠. 나사로 소생 사건으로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죽이기로 딱 그때부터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원래 이 베다니로 내려가는 것은 참으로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무릅쓰고 나사로를 살리기 위해 베다니로 가신 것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영원한 생명으로 부활시키기 위해 십자가의 길로 가신 것이죠. 이것이 나사로의 소생과 예수님의 부활의 공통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사로의 소생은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 주어질 부활과 영생의 예표인 것입니다. 여러분, 일곱 개의 표적 중에 가장 중요한 표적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일곱 번째, 죽은 나사로가 살아난 표적입니다. 요한복음을 구조적으로 볼 때도 그렇고 내용적으로 볼 때도 그렇고 이 표적은 모두 요한복음의 중심에 위치해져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핵심 단어는 부활입니다. 요한복음의 핵심은 부활의 신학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러분, 부활은 단지 역사 속의 사건이나 미래의 소망만이 아닙니다. 부활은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살아있는 권능인 것이죠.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정말 단순하지만 너무너무 중요한 진리 한 가지를 이야기하겠습니다. 그것은 부활은 단순한 신학적 개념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부활의 확실히 막 절절히 넘쳐나면 그 부활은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입니다. 부활은 단순히 달걀을 나누어 주고 먹는 그런 이벤트가 아닙니다. 부활은 현재의 그리스도인의 삶 속에서 누릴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능력입니다. 생명입니다.
여러분의 개인적인 삶을 돌아보십시오. 왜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까? 왜 두려움이 떠나지 않습니까? 왜 지겹도록 죄의 사슬이 끊어지지 않습니까? 그것은 여러분 가운데 부활의 확신이 흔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진정으로 깨달을 때 모든 것이 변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표적들이 아주 집요하게 예수님을 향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위대한 선지자라서요? 예수님이 어떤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교사라서요? 아닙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말씀하시죠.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네 마음 가운데 이 부활의 확신이 아주 절절히 살아서 넘치고 있느냐? 지금 이 시간에 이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날 교회가 왜 힘을 잃었는지 아십니까? 왜 한국 교회의 젊은 사람들이 점점 떠나고 있는지 아십니까? 왜 이단에 맞서서 당당히 싸우지 못하는지 아십니까? 부활의 능력을 잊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도 변화될 수 있습니다. 의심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삶도 변화될 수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내가 확신할 때 모든 문제는 그 앞에 무릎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부활이니까요. 부활은 단순한 역사적 사건이 아닙니다. 부활은 지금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역사하는 위대한 능력입니다. 부활은 여러분이 매일매일 경험할 수 있는 현실입니다. 그 현실이 진짜 현실이라고 여러분 믿는다면 아마 여러분 그것을 매일매일 경험하고 싶어서 안 달랄걸요? 아마 이렇게 살지 않을걸요? 내가 오늘도 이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리라 다짐할걸요? 여러분, 천지를 창조하신 그분께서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그런데요, 그분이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분이 여러분 안에 계시잖아요. 이거보다 더 큰 능력이 어디 있습니까? 이거보다 더 확실한 소망이 어디 있습니까? 죽음은 그분의 생명 앞에 설 수 없는 것입니다. 질병도 그분의 치유하심 앞에는 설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은 위대한 현재 능력입니다.
팀 켈러 목사님이 쓰신 부활을 입다라는 책이 있는데요. 이 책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 팀 켈러 목사님이 아는 어떤 여성이 만성질환이 있는데 사람들이 그 여성에게 많이 아프신 것 같은데 좀 어떠세요? 라고 물을 때마다 그녀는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부활로 치료되지 못할 정도는 아닙니다. 저는 책에서 이 문장을 읽고 정말 오래 생각을 했습니다. 무슨 말일까? 왜 이렇게 말했을까? 일단 그녀는 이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언젠가 천국에서 나을 거예요. 그녀는 현재일로 말한 겁니다. 부활로 치료되지 못할 정도는 아닙니다. 그녀에게 부활은 미래의 약속만이 아니라 현재의 능력이었던 것이죠. 부활은 자연 법칙을 뒤집어 놓은 것입니다. 부활은 모든 한계를 초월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부활의 능력 앞에서는 어떤 질병도, 어떤 상황도, 어떤 진단도 최종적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믿으십니까? 그런데 여러분은 지금 무엇과 싸우고 계십니까? 깨어진 관계로 고통받고 계십니까? 어떤 중독에 사로잡혀 계십니까? 우울증의 깊은 고독에 계십니까? 재정적 붕괴를 경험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담대히 선언하십시오. 이것은 부활로 치료되지 못할 정도가 아닙니다. 부활이 여러분들에게 정말 가까이 있음을 기억하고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기 원하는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돌을 옮겨 놓으라고 명령하신 예수님의 음성을 지금 들으십시오. 여러분의 삶에 막힌 돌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오늘도 여러분의 무덤 앞에 서서 외치고 계십니다. 돌을 옮겨 놓으라. 죽음에서 일어나라. 부활은 종말에 일어날 사건만이 아닙니다. 부활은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일터와 가정과 여러분의 그 어떤 관계 속에서 경험할 수 있는 살아있는 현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우리에게는 천국이 될 수 있습니다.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맛본다라는 것은 천국적인 삶을 내가 지금 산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부활을 믿는 자에게는 이 세상 어디서나 주 예수님과 동행하며 하늘나라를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광을 함께 맛보지 않겠습니까? 오늘 부활주일 이 시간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께 기쁨으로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주의 얼굴 뵙기 전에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여러분의 목소리로만 한번 고백해 볼까요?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우리 이 시간 한번 결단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